최근 엄중한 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정부를 믿고 침착하게 이번 협상 과정을 지켜봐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사흘간 진행된 협상 과정에서 난관도 많이 있었습니다만 인내심을 갖고 협의를 진행하여 다음과 같은 공동 보도문에 합의하였습니다. 그러면 남북 고위당국자 접촉 공동 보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남북 고위당국자 접촉이 2015년 8월 22일부터 24일까지 판문점에서 진행되었다. 접촉에는 남측의 김관진 국가안보실장과 홍용표 통일부 장관, 북측의 황병서 조선인민군 총정치국장과 김양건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가 참가하였다. 쌍방은 접촉에서 최근 남북 사이에 고조된 군사적 긴장 상태를 해소하고 남북관계를 발전시켜 나아가기 위한 문제들을 협의하고 다음과 같이 합의하였다. 첫째, 남과 북은 남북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당국자 회담을 서울 또는 평양에서 빠른 시일 내에 개최하며 앞으로 여러 분야의 대화와 협상을 진행해 나가기로 하였다. 둘째, 북측은 최근 군사분계선 비무장지대 남측 지역에서 발생한 지뢰 폭발로 남측 군인들이 부상을 당한 것에 대하여 유감을 표명하였다. 셋째, 남측은 비정상적인 사태가 발생하지 않는 한 군사분계선 일대의 모든 확성기 방송을 8월 25일 12시부로 중단하기로 하였다. 넷째, 북측은 준전시 상태를 해제하기로 하였다. 다섯째, 남과 북은 올해 추석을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을 진행하고 앞으로 계속해 나가기로 하였으며 이를 위한 적십자 실무 접촉을 9월 초에 가지기로 하였다. 여섯째, 남과 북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민간 교류를 활성화하기로 하였다. 2015년 8월 25일 판문점.
이번 남북 고위 당국자 접촉을 통해 당면 사태를 수습하고 도발 행위에 대한 재발 방지 및 남북관계 발전의 계기를 마련하게 된 것은 매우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앞으로 쌍방의 합의사항을 성실히 이행하고 대화와 협력을 통해 신뢰를 형성함으로써 우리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새로운 남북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회담에서 북한이 지뢰 도발에 대해 사과하고 재발 방지와 긴장 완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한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이번 합의는 북한이 위기를 조성하면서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을 요구한 데 대해 정부가 이를 거부하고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협상한 것에 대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북한은 우리 국민들에게 불안과 위기를 조성하고 양보를 받아내왔는데 우리 정부에서는 그것이 절대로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북한도 확인하였을 것입니다. 긴장된 상황 속에서 생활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정부를 신뢰하고 협조해 주신 접경지역 주민을 비롯한 국민 여러분께 거듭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기자분들의 질문을
예.
협상이 이렇게 늦어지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죠?
예. 근본적으로 이번에 발생한 지뢰 도발 등 일련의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북한이 주체가 되는 사과를 받아내고 또 재발 방지 약속을 받아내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협상이 대단히 길어졌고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은 관계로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북한에 대해서 재발 방지를 끈질기게 요청한 이유는 재발 방지가 되지 않으면은 이러한 도발 사례가 또 생기고 국민의 안전과 안보 불안이 되는 도발의 악순환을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재발 방지 약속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북한이 목표로 하는 것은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시키는 겁니다. 우리가 고민한 것은 어떤 조건 하에서 확성기 방송을 중단시킬 것이냐. 즉 재발 방지와 연계를 시켜가지고 비정상적인 사태가 발생하지 않는 한이라는 조건을 붙임으로써 여러 가지 함축성 있는 목표 달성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르는 과정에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남북 고위 당국자회담에서 구체적인 합의가 이루어졌는데 남북 대해서 남북 간 협의가 있었는지 어떻게 됐는지 알고
그 중요한 지금 얘기할 단계가 아닙니다. 예.
하나 더 해드립니다.
예.
지금 남북 고위 그 5대 접촉에서 이런 그 도발 사건 외에 그 남북관계 발전 방안에 대해서 여러 다양하게 논의가 됐다고 들었습니다. 여기 지금 합의문에는 부담간 협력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 여섯 번째 다양한 분야에서 민간 협력을 확대한다 이렇게만 돼 있는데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해당 기관 또 담당하는 부서에서 막 구체적으로 발전시킬 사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 틀을 이번에 마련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방금 전 김관진 국가안보실장의 남북 고위급 접촉 결과를 들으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내용 소현정 기자와 또 김용현 교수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